인사해.
안녕하세요. 근데 얼굴이 보이시려나?
규현이라고 말해.
안녕하세요. 김규현입니다. <clears throat>
네, 규현이에요, 규현이. 여기 제 작업실인데,
어제부터 같이 연습하느라.
네. 팬미팅, 뭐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, 좀 몇 명이 오시든 좀 잘 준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, 네, 잘 준비했어요.
그렇죠.
되게, 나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오늘도 하루 종일. 네. 그래서, 좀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, 네.
너무 어둠의 자식들인데 진짜 안 보여.
괜찮아.
<laughs> 얼굴 보이시려나?
그래서 이거 말씀드리려고 제가 처음 한번 라이브 한번 켜봤어요. 네.
하하. 불 좀 켜주세요. 저희 이런 네.
이게 지금 여기 등이 고장 나가지고, 네, 이게, 네, 이게 막 지직지직거려서 잠깐 이렇게 어둡게 방송하게 돼가지고, 82명이나 들어오셨구나 벌써. 규현이 맞아요, 옆에 규현이.
안녕하세요. 근데 얼굴이 안 보이셔서.
규현이 이제 제 작업실에서 자고 오늘 네, 팬미팅 준비하러 가야죠.
네, 맞아요. 좀 이따 제 폰으로 한 번 더 켤 거라서 범준이 형 잠깐 하고 네 다시 갈 거예요.
<laughs> 오늘 TMI.
비를 홀딱 맞았다.
비를 홀딱 갑자기 여기가 강동구인데, 제가 강동구 사람인데 여기 비가 천호에 잠깐 이제 옷 사러 규현이랑 갔다가 비가 쫄딱 와가지고 쫄딱 젖어가지고 저희가 우산을 놔두고 왔다가 그래가지고 네.
맞아요. 아, 감기 걸린 것 같아요.
나도 감기 너무 심한 것 같아. <coughs> 이거 틀고 자면 안 된다, 에어컨. 큰일 난다.
아, 아.
제가 범죄예요, 제가. <laughs> 또 강동구 사시는 분이, 강동구 사시는 분이 여기 계시구나.
저는 이제 집 곧 갈 거고 이제 규현이 여기서 할 거라서
네.
아, 내일 진짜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좀, 네. 이게 생각보다 티켓값이 많이 비싸더라고요. 제가 정한 건 아닌데,
그러니까
근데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이게 좀 값을 좀 해야 된다 생각해서 좀 되게 진심으로 많이 준비했어요.
맞아요.
아, 되게 좀 제가 여태까지 좀 TMI라 해야 되나? 좀 말씀드리자면은 좀 방송하면서 그래도 막 방송이라는 게 막 다 보여줄 수는 없는 매체니까 그래서 좀 팬분들은 그래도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이기도 하고 원래 여태까지 저의 작업물 같은 거나 제가 뭐 작곡하는 사람이니까 좀 작곡해놨던 거나 이랬던 것들을 많이 뭐 올리지도 않고 그랬어가지고 좀 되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 최초 공개인 느낌이에요. 저가 어떤 사람인지 네, 그래도 좀 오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서 네, 한두 명이 오신더라고 해도 좀 방송 통해서 받은 은혜를 갚고 싶어요. 규현이도 마찬가지일 거고.
네, 맞습니다.
네. 저희 제일 마음에 드는 본인 무대. 본인, 야, 내 거 어디, 내 거, 너는 뭐가 제일 좋았냐, 내 거?
제일 마음에 드는 거요? 아, 범준이 형, 뭐,
나 일단 윌리윌리 너무 싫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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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윌리윌리는 좀 이 스타일부터
그래,
이 무대도 좀 큰일 났었어.
내가 그때 범준이 형 그, 막 코디 보고, 아니, 형, 뭐 대학 교수,
아니, 이거 작가님이 그 시켜가지고 했는데, 아, 이거 좀, 지금 제 작업실이에요, 작업실.
아니, 뭐 어디 대학교 교수님이냐 했는데, 범준이 형이 그때 아마 거의 첫 대화였을 텐데.
근데 그거 사실 그 규래랑 히카리 형 파트도 윌리윌리 그 제가 만든 거거든요, 사실. 방송에 안 나가긴 했지만.
그쵸.
근데 얼마 전에 유튜브를 저도 봤는데 일본 콘서트 가가지고 그 약간 제가 쓴 가사 그대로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.
맞춰?
마쳤이 근데 제일 기억에 많이 남긴 해요, 저는.
그쵸. 저희한테 임팩트가 제일 컸죠.
제일 많이 남긴 해요. 왜냐면은 규현이랑 같이 하기도 했었고 제가 또 리더를 맡았었던 경연이기 때문에 되게 좀 부담감이 많았었어가지고 맞췄 또 사실 전부 다 제가 가사를 썼는데 랩 파트는 규현이랑 같이
맞죠.
솔직히 범준이 형은 뭐 소리꾼이 제일 좋았지, 무대. 멋있었지.
나는 소리꾼 때가 제일 뭐라 그래야 될까?
어, 무대.
좀, 제일 부담감도 없었고, 제일 재밌었고,
제일 멋있어. 제일 멋있었어.
그리고,
그때 진짜 뭐냐, 그 우리 대기실에서 보잖아. 대기실인가? 하여튼 그 판타지존? 판타지존에서 보잖아, 무대를. 소리꾼 봤는데 어? 뭐야, 원래 소리를 지른 내가 하고 이제 랩 파트가 나오는데 갑자기 이제 다른 가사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사람들끼리 막 수군대면서 어? 범준이 형 작사 작곡했어? 이러면서 이제 그래서 우리 그때 분위기가 어, 가사 원래 저거 아니
아, 그랬어. 아, 근데 나는 약간 커버를 잘 못해. 커버를 잘 살릴 자신이 없어.
<laughs>
약간 내가 만드는 게 더 편해, 나는.
그래갖고 난 진짜 신기했어. 그냥 난 경연에서 커버하는데 그거를 작곡을 해서 아예 할 줄을 몰랐어 난.
어. 아니, 근데 나는 솔직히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꽉 잡아긴 해. 왜냐면 음원 발매한 거니까, 진영님이랑.
그치.
응.
나도 하고 싶었는데.
그러니까 너도 구질걸 널 줬어야 되나?
<laughs> 아니, 아니.
이랑이가 바로 떨어지더라고. 이거 떨어지라고 살려준 거 아닌데.
아, 진짜.
<laughs>
<laughs> 이랑이 잘했잖아.
팬미팅 예매, 팬미팅 예매, 잠깐만, 내가 인스타에 스토리로 한 번 더 올려야 되나? 아니면 어떡하지?
꽉 잡아 한번 라이브 해드려. 네.
인메이트라고 저 인스타 계정 보시면은 다른 사람들 태그해놓은 게시물?
아, 팬미팅 그 장소.
있잖아. 태그해놓은 게시물에 그거 있을 거예요, 아마. 제 인스타 피드 말고 그 옆에 태그해놓은 게시물 그거에 맨 첫 번째로 아마 여러 개 보시면은 그 있을 텐 그 있지.
아, 맞아, 맞아.
그거 팬미팅 예매 장소랑 저 좀 근데 진짜 꼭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돈을 제 돈으로 못 환불을 다 해드리고 싶은 마음인데 오면은 약간 무료로라도 진행하고 싶은 마음인데 진짜 근데 진짜 좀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진짜. 진짜. <laughs> 진짜. 아, 사실 근데 진짜,
약간 좀 안 아깝게 해드리고 싶어요, 솔직히 말해서.
진짜 그냥 사실 그냥 홍대 지나가시는 분들이 그냥 어? 저 뭐 공연하네? 한번 들러볼까라고 그렇게 프리하게 오시게 하고 싶었는데 그냥 무료로. 근데 우리가만 하는 게 아니니까 좀 아쉬웠지.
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약간 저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저나 규현이나, 규현이 잘 모르겠는데 전 같은 경우는 아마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. 이번이 좀 내일 그래도 그래서 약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전날이라도 좀 그래서 더욱 더 열심히 준비했고, 좀 팬분들과 이렇게 지금 당장 이렇게 비춰지는 거는 저로서 지금 상태 저로서 비춰지는 건 아마 마지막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<laughs> 어디로 그래서 네, 너무 얘기할 거 있어?
그냥 사실 근데 저도 아 이건 여기서 말하면 안 되겠다. 그냥 내일 오시는 분들 정말 오디오 완비게 되게 좀 재밌게 잘 진행하겠습니다.
그래서 나는 팬분들이랑 소통을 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, 솔직히. 왜냐면은 이게 팬분들은 맞지만 당연히 이게 방송을 통해서 생긴 팬분들이잖아.
그치?
그래서 정말 감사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내가 약간 이런 대접을 받아도 되나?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. 그래서 좀 제가 되게 어떻게 이쪽을 꿈을 옛날부터 가졌지만 이게 방송이 잘 된 것도 아니니까 좀 이렇게 지금 상태에서는 되게 약간 개인적으로도 되게 혼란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근데 저도 사실 혼날 것 같아서 말씀을 그렇게 막 못 드리겠는데 제가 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자주 하는 이유가 이렇게라도 어떻게든 좀 보답해드리고 싶어서 팬미팅을 하게 된 이유도 이제 사실 저희는 이제 데뷔한 멤버가 아니니까 어떻게 얼굴을 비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.
맞지?
그래서 라이브도 어떻게든 많이 틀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좀 많이 소통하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 마련하게 됐으니까.
근데 이 형도 20살이 됐잖아.
그치.
이게 20살부터 너무 힘들더라. 너무 힘들어.
딱 난 내일부터네.
너 나이 땐 나 행복했어, 솔직히. <laughs> 솔직히 너 나이 때 너무 행복했어, 나.
나는 친구가 없어서 안 행복해. 진짜 힘들어.
근데 좀 나도 이게 저가 팬분들 중에서 성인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그렇겠지만 되게 성인 되고 힘든 게 많아요.
특히 이런 아이돌 가수 쪽, 연예인 쪽 꿈을 키워 나갔었기 때문에 이게 물론 방송은 나왔지만 지금 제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네, 원래 솔직히 팬미팅 같은 것도 전혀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. 얘가 부탁해서 처음에 했는데 이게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어쩌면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 앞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긴장도 많이 돼요. 내일 많이 안 오시면은 저희나 팬분들이나 많이 네, 뻘쭘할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아니 근데 요즘 너는 요즘 뭐하냐?
저는 정말 평범한 한국 고딩 고3의 라이프를 살고 있죠. 정말 학교 끝나고 집 가서 빈둥빈둥 대다가 그러고 네, 있습니다. 팬미팅 이제 준비 기간 정말 그냥 <laughs> K 고3의 라이프를 살고 있죠.
고3 부럽다.
뭘 부러워? 친구가 있어야지.
저는 좀 나는 열심히 사는 건지 안 사는 건지 모르겠어. 근데 열심히 사는 것 같진 않아. 그런데 열심히 살아. 그래서 되게 모순적이야. 되게 노는 것도 많이 해. 솔직히 노는 것도 많이 하지.
그치.
되게 친구들 만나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하는데 이러면서 좀 약간 아티스트적으로 좀 이렇게 팽팽 놀면 안 되니까 이렇게 계속 작업도 하고 곡도 만들고 근데 또 안 되면은 막 우울해지고 그럼 또 게을러지고 하니까 요즘 되게 7월달이면 솔직히 되게 시간이 빠듯한데 아직까지 좀 이뤄낸 게 하나도 없어서 좀 걱정이 많아요, 개인적으로. 아, 스포하지 마.
응?
스포하지 마, 스포하지 마.
왜?
그래서 저도 뭐 <laughs> 저희들의 꿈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팀명 지을 때 에피소드?
에피소드. 우리 팀이 뭐였냐?
팀? 아, 우리 팀?
아, 우리 팀이 뭐 아, 너드남들.
우리 팀 뭐였지? 아, 너드남들 진짜 즉흥적으로.
그 왜 nerd가 NERD nerd가 그 왕따라는 뜻이거든요.
와.
왕따.
아, 맞아 맞아.
왕따 찐따.
아, 진짜 우리 아 맞아.
우리 약간 왕따끼가 있는 것 같아. 약간 <laughs>
맞아. 맞아. 아, 우리
약간 왜냐면 버림 받았었어 그때.
맞아, 진짜 우리 버림 받아서 탄생된 팀이지. 버림 받아서 탄생된 팀이고.
근데 이게 방송을 나간 게 잘한 건지 아닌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 나는.
나도 좀 더 준비를 하고 이제 팬분들을 약간 좀 맞닥뜨렸다면 더.
나도 원래 보이스 플래닛에서도 연락이 왔었는데 살짝 후회도 했었으면서 그랬지. 댓글 뭐였지? 너무 많이 막 와가지고.
섭섭하시다던데?
어?
<laughs> 어라?
저 안 울어요. 저 안 울어요. 저 안 울어요. <laughs>
저희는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. <laughs> Can you please sing me a song?
그래서 좀 내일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. 좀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준비한 거니까 진짜 잘 보여드릴게요.
형 생일이시래요. What's my birthday?
어디 계세요?
노래 불러달래, 노래. Happy birthday to you. 따따. Happy birthday to you.
저번이 20일이 생일이시군요.
따,
노래.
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,
<laughs> Happy birthday to you.
뭐야? <clears throat> 아, 정말.
그래도 감사해요. 이렇게 다행이라고 말씀해 주시고.
정말 그냥 뭐라고 말씀드릴 게 없어.
근데
그냥 정말 감사하다고밖에. 일본어?
일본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일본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곰. 아.
아니, 히카리 형한테 많이 히카리